안전한 이용을 위하여 반드시 손잡이를.
안녕하세요. 에버랜드에 들어왔어요.
내가 여기를 마지막에 온 게 초육.
왜죠? <gasps> 늙으셨군요.
네, 벌써. 야, 그럼 몇 년이 지난 거야? 오 년? 오 년이 지났네.
저희는 지금 공연을 보러 들어가요.
조명으로만 표현하는 거야?
참을 수 없어. 사랑, 사랑과 피지 이름으로 피오 피오 파 피오.
저희는 공연을 다 보고 나왔고요. 지금 이제 롤링,
롤링 트레인이요.
롤링 트레인 타러 갑니다. 대기 시간이 백 분이래요. 백 분이면 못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하지만 저희는 타죠. 비콘가니까. <laughs> 시연양 인사해주세요.
야, 앞길을 막지 마라, 희영아.
아, 못 올라갑니다. 올라가야 됩니다. 아, 아, 어떠신가요?
등산인가요?
네. 힘든 나머지 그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룡열차 타러 왔어요. 저희는 이제 바이킹 타러 왔고요. 얼마나 기다려야 되죠?
사십 분.
네, 사십 분쯤 기다려야 합니다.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겨냅니다. 왜냐하면 비콘가니까. 비콘가는 다 할 수 있어요. 비콘가니까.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밥을 먹고 기념품도 둘러보고 그러고 갈 겁니다. 어, 선생님, 저도요! 알락꼬리 원숭이, 다람쥐 원숭이 보러 왔습니다. 복실복실하네. 그럼 이따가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힘들어! 피곤하네요. 피곤해요.
집에 가.
원숭이를 보고 기념품 샵에 왔어요. 학교 가는 버스를 타고 집에 갈 겁니다. 오늘 하루 매우 알찼고요. 재밌었습니다. 놀이기구를 세 개를 타가지고 알찼어요. 예, 즐거웠어요. 그럼 안녕.